네, 안녕하십니까. 유프리즘 차민수 대표입니다. 그, 저희 유프리즘이 그 WebRTC하고 인연을 가진 지는 한 이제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육 년이고, 근데 육 년이 되긴 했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그걸 본격화해서 열심히 한 거는 불과 아, 삼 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유프리즘이 이제 창업 반년만 지나면 이제 십오 년 됐고요. 그리고 제가 개발 시작한 지도 삼십 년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오래됐다, 늙었다 이렇게 생각 들고 회사도 늙었다 생각 들 수도 있었지만은 열심히 힘내서 현재 하고 있고요. 아직 젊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초창기에는 당연히 그 WebRTC란 기술이 이천 년대 초반에서, 아, 이천십 년도 초반에 이게 개시되면서 했으니까 제가 창업할 때는 WebRTC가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설치형, 뭐 줌이 설치형 많이 밀죠. 그렇게 해서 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해서 저희 유프리즘이 이천십 년도쯤에는 굉장히 그래도 나름대로 이쪽 한국 시장에서는 좀 자리 잡았고 했었는데, 그 다음에 시장 자체가 사실 화상의 시장은 굉장히 작았고요. 그동안 안 열렸습니다. 십사 년 동안 끝내 안 열렸고 오히려 시장이 계속 작아졌었어요. 근데 급기야 많은 선배 기업들이 문을 닫거나 많이 힘들어 했었던 건데 코로나 한 방으로 시장이 열렸습니다. 예, 그냥 열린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건, 이거는 인간이 알 수도 없고 뭐 진짜 이거는 불가항력적인 부분인데, 어, 대한민국 시장이 유독 화상의 시장이 작았어요. 한 다른 나라 인구 대비 경제력 대비 삼분의 일 이하였어요. 그래서 참 자괴감도 들고 왜 한국에 태어나서 이 생고생을 하나, 뭐 온갖 또 대한민국에서 사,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다 크게 공감할 겁니다. 엄청난 요구사항. 그걸 다 받아 감내해야 되고 시장도 작고 가격 깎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견딘 업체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데 이게 참 쉽지 않은 거고, 그 선배 회사분들이라든지 그 기업가분들한테 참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그 와중에 저희는 아직 소, 성공하지 못했지만 성공하신 기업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유프리즘이 그 몇 년 사이에 위기를 맞았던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 화상의 시장이 작아진 것도 있긴 있었는데 더, 또 어떤 거는 항상 위기는 존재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가장 큰 위기는 WebRTC였다, 제 생각에는. 클라우드와 WebRTC. 이게 보통은 몇 년 주기로 어떤 새로운 이슈가 나왔는데 이번에 동시에 터졌어요. WebRTC와 클라우드가. 근데 그거 부분을 유프리즘은 어, 이게 빨리 대응을 초창기 못했습니다. 못했, 못했어가지고 그거를 참 위기감을 강하게 느꼈고요. 어, 그 부분에서 정말 사업 구조를 바꾸는데 지난 사 년간을 모든 역량을 쏟아부은 것 같습니다. 온갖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그 진짜 하루 벌어 하루 사는 건데 그거 비용 투자하면서 바꿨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면서 느꼈던 노하우나 이런 부분이 사실 경험치가 있고요. 있고 그 부분을 뭐 사실 급조해서 발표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걸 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어떤 창업가 분들이나 사실 업계 고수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최준 대표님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 뭐 강성일 대표님이나 뭐 내노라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근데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유프리즘 이렇게 레퍼런스 받고 이 구축형 사이트들이 주로 대부분 판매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거의 무게감들이 있었던 거예요. 창업을 하면은 항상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 모든 프로젝트가 몰리는 것도 있고 요구사항도 많고 하다 보니 항상 품질보다는 기능이 우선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 다음에 성능보다는 이게 납기가 우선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게 구축형 이제 on-premise 사업일 때가 그런 거고요. 근데 수많은 사이트에 대한 각종 커스터마이징이라든지 소스 분기는 이제 다반사인 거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인 프로젝트 수주하거나 사이트 대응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지 못한다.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깨주는 부분이 이제 클라우드 사업인 거고요. 이 클라우드가 활짝 현재 열려 있죠. 지금은. 지금 화상의 시장은 명확하게 클라우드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훨씬 더 큽니다. 현재 커졌고, 그렇다고 구축형 시장이 없어졌냐? 아닙니다. 공공시장 분명히 존재하고요. 이제 줌 사태가 벌어지면서 더, 더 얘기 나온 것 같아요. 무조건 구축형 써. 이렇게 얘기 나왔고요. 그리고 정부 시장, 공공시장, 그 다음에 금융권, 그 다음에 이제 폐쇄망으로 해야 되는 뭐 그쪽 각종 군시장이라든 이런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카카오톡이 뭐 라인이라든지 뭐 뭔가 메신저 등, 득세한다 하더라도 구축형 메신저 시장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 그 부분 존재하고 있고요. 열심히 잘 먹고 잘 사는 회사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화상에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야도 똑같습니다. 구축 시장 절대 없어지지 않고요. 다만 클라우드가 더 크다. 근데 구축형 시장을 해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못한다면 사업하시면 안 되고요. 클라우드만 해야 되는데 클라우드가 그렇게 만만할까? 아니죠. 아니고 대신 이런 좀, 좀 치사하고 이런 거는 좀 덜 보겠죠. 더러운 거는 못 보고 안 보고 덜 보겠죠. 그래서 그 생각이 좀 들고요.
이게 구축형 사업하거나 뭐 어떤 프로젝트를 바라볼 때 어떤 시각 보면 바라보는 거는 진짜 빙산의 일각이다. 시작해보면은 고객들이 처음에 그래요. 다가와가지고 이제 어, 이거에 대한 요구사항을 줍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딱 주면서 얼마? 물어봐요. 견적가. 그러면 딱 고민하죠. 아, 이거 갖고는 부족한데 시간 없어. 빨리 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한 오천? 뭐 이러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실제 딱 프로젝트 계약하잖아요. 근데 더 있어요. 한참 더 있어요. <laughs> 이런 경우는 다반사예요. 그게 대기업이든 뭐든 아, 진짜 한 이십 퍼센트의 프로젝트들이 우리 회사의 리소스를 다 갉아먹더라. 아, 그런 게 팔 대 이 법칙은 항상 모든 사회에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아, 진짜 슈퍼맨이 이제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부분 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했던 것 같다. 아니면 분노의 코딩질을 하거나, 그래서 이런 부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얘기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 제 대표로서 아니, 아니 꼭 그 가격에 이거 이 프로젝트 무리하게 수주해야 될 필요가 있냐고, 이제 먹고 살만하면 이런 말 들을 때가 있어요. 하고 진짜 눈물을 겨울 때가 많았던 것 같고요. 근데, 근데 이런 건 있습니다. 그거를 내가 만약에 포기했을 경우 그 프로젝트는 다른 회사한테 간다. 경쟁사. 근데 그 요구, 시장의 요구 사항이에요. 그 시장의 요구 사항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결국 문을 닫을 확률이, 확률은 점점 올라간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좌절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죠. 그냥 개발 코딩하시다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이제 분명히 내일까지 반드시 끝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면 진짜 큰일 나는데 밤새도록 했는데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이제 진짜 가슴 쪼이고 뭐 심장 터질 것 같고, 그때 제 평생 이런 그런 것까지 간 건 한, 한 두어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이건 불가항력 뭐 한 거. 창업하고는 진짜 거의 없었는데, 어, 전에는 한번 회사 다닐 때는 경험해봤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희 유프리즘한테는 이런 과정들이 십사 년 동안 했는데, 어, 제 생각에는, 어, 이제 전화위복이 됐고, 그 부분은, 어, 지금 클라우드 사업을 한 거에, 하는 거에 엄청난 지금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 클라우드하고 플랫폼 사업. 자, 최진호 대표님은 PaaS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좋은 거고요. 플랫폼 사업 하고 계시는 거고, 클라우드 사업 하고 계시는 거고, 그래서 어쨌거나 구축형보다 시장이 더 큰 거 맞고, 그 부분에 기회가 있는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유프리즘이 그동안 돈을 못 벌고 한 거 막 시장 다 핑계 다 대고, 일단 더 큰 시장에서 놀았어야 되는 게 맞고, 그러니까 돈이 있고 시장이 큰 쪽을 파야 되는 게 맞지 않겠냐. 아까 최진호 대표님도 몇 가지 찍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돈 되는 곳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돈 되는 곳에. 그 괜히 같은 거 해봤자 백이라는 노력을 기울이는데 그거를 노린 들인 노력에 비해서 진짜 들어오는 게 없다 하면 그거만큼 진짜 허탈한 게 없겠죠. 그래서 예, 유프리즘은 그걸 잘 못했었고요. 그냥 기술만 팠었습니다. 지금까지. 죽어라. 근데, 근데 지금은 갑자기 코로나 터져가지고 <laughs> 그게 도움이 되고 있, 있긴 해요. 예. 자, 유프리즘은 클라우드로 무엇을 했나? 아, 예, 최근에 코로나 사태 터지고 나서의 이유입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화장 인적성 검사하는데 동접 삼백 명으로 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잘 했어요. 이것 때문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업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언택트 아이알 했어요. 아, 다른 회사에서 삼십 명밖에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저희한테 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 했어요. 지금도 잘 쓰고 계십니다. 예, 불과 이거는 이, 삼 일 전에 저희 갑자기 저희 솔루션을 바꾼 거예요. 서비스로. 클라우드 서비스로 바꿔가지고 잘 했어요. 지금도 여러 번 쓰고 계십니다. 자, 신일고등학교 양방향 원격 수업 했습니다. 줌 사태 터지기 직전에 이제 온라인 개강하고 했는데 학교들 사실 만약에 저희는 줌 같은 역량은 없어요. 줌처럼 뭐 전국에 있는 학교들 다 우리 다 쓰겠다 대응 못합니다. 아직 그 정도 저희 인프라 안 되고 기술 지원 인력 안 되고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고 다행히 다행히 몇 개, 몇 개만 했어요, 저희한테. 그래서 대응 가능했고 그 중에 제일 큰 게 신일고등학교고요. 네, 동접 천칠십 명이었습니다. 아, 거기 한 방에 천칠십, 천 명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각 학교반 오전 수업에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삼백 몇십 명씩 각각 들어와서 했어요, 수업을. 어, 처음에 여러 가지 이슈 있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시나리오가 있네. 그래서 참 채팅도 겁나 하네. 어. 아, 이게 예, 별의별 케이스가 또 있었고요. 근데 줌 해킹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걸 회피하려고 노력한 것도 있었고, 역시 사람은 그 모든 것들 이게, 이게 두들기면 단단해지기도 하고 굴리면 둥글둥글해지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요구사항이나 경험을 해보면은 확실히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더 느꼈고요. 어, 전남교육청 그 최근에 또 서비스 오픈했습니다. 그 이거 그래서 오백 명으로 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바이오코리아 다음 주입니다. 국내 최대 온라인으로 해서 개최되는 전시회고요. 그래서 어, 그쪽 파트너에서 최소 동접 삼백 명으로 해서 비즈니스 매칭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불과, 불과 한두 달 사이에, <laughs> 두 달 사이에 일어난 일인 거고요. 코로나 사태로 터져가지고 유프리즘이 졸지에 클라우드 사업이 안착이 됐어요. 예. 이게 작년에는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되던 이게 <laughs> 코로나 한 방으로 됐어요. 코로나 한 방으로. 그 다음에 엠바고가 있는데 이건 차마 지금 밝힐 수 없고 동접 일만 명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오픈이 될 때 그때, 어, 설명드릴 거고요.
개발은 어떻게 달랐나? 아까 유프리즘이 구축형을 해서 제품, 제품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납기가 우선이 되고 기-, 품질보다는 기능이 우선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 프로그래밍 방식은 진짜 완전히 다르더라. 아, 많이 다르더라. 우리 회사 소스 라인 다 까보면 전체 다 합치니까 이천만 라인이에요. 근데 그 이천만 라인은 도대체 언제 어떻게 다 하냐고요. 근데 아까 팔 대 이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십 퍼센트가 모든 걸 장악한다고. 근데 그 이십 퍼센트에서 또 다시 이십 퍼센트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은, 하면은 결국은 다 엄청나게 바뀌더라. 아. 네, 대용량 처리에 필요한 부분은 총 대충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효율적인 thread 제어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최적화된 코드 하는 방법이 있고, 병목 현상 제거하는 부분이 세 가지 파트로 나뉘더라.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 효율적인 제어 같은 경우는 갈수록 코어가, 코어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같은 가격의 인텔 씨피유는 점점 코어가 많아지고 있고, 그 코어를 잘 활용하는 게 관건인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씨피유 코어가 많아지고 있고, 한 개 및 또 몇 개의 코어에 과도하게 task가 몰리는 것은 아닌가. 개발을 하셨는데 그걸 제대로 활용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싱글 씨피유처럼 쓰고 계시는 건 아닌지, 고가 씨피유를 가지고 그런 거 한번 많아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하시는 게 WebRTC잖아요. WebRTC인데 중요한 건 미디어 처리입니다. 미디어 처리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음성, Opus 많이 쓰실 거예요. WebRTC 표준은 음성 코덱이니까. 근데 그건 이십 퍼센트, 이십 밀리세컨드가 기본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거에 맞춰서 job scheduling을 미디어 알티피 송수신이든 그런 걸 잘 하실 수 있는지, 어? 오디오 믹싱이든 그런 transferring이든 그걸 잘 하실 수 있는지 그런 프로그래밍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최적화된 코드입니다. 어, 자, 어셈블리 최적화 다 하실 수 있나요? <laughs> 불가능합니다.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미친 짓이고요. 근데 프로파일링에 약간 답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진짜 요즘 개발 툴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 진짜 감탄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참 엠에스한테 감사한 것도 많고요. 다른, 예, 감사합니다. 컴파일러 개발하신 분들 존경을 표하고요. 근데 그분들이 너무 잘 만드셔서 어, 어셈블리는 참 씨피유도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 되고, 어, 조금만 최소한 해도 되고요. 요즘에 그거 아니로 다양한 뭐 Go language도 있고 Rust도 있고 요즘에 유명한 언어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그걸로 잘 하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회사는 너무 기존에 쌓아놓은 게 많아서 버릴 수가 없고 그거의 무게감에 인해서 어쩔 수 없이 C 플러스 플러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싶은데 참 못하고 있는 거는 좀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요.
네, 하면서 느꼈던 거는 참 멋진 알고리즘은 모든 걸 다 압도한다. 아, 아무리 어셈블리 최적화하든 뭐 하든지 그건 다 필요 없고 이거 하나 한 반으로 수십 배, 수백 배 빨라질 수도 있고 진짜 이거는 이거에 대한 어떤 개발자 하고 싶은 분은 아실 것 같고 쾌감이 느껴지죠. 진짜 이거는 수학 문제 이상의 풀었던 그런 진짜 그거는 정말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건데 땜빵은 또, 땜, 또 다른 땜빵을 부르더라. 아, 이게 설명 안 되는 코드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아, 근데 보면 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왜 이게 되지? <laughs> 이거, 어, 이런 경우 있는데 그거 그냥 회피해 가면 결국 나중에 배로 들어오더라. 어. 그러니까 그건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거 맞고요. 그래서 땜빵을 하면 또 다른 곳에 터 터지더라. 그래서 저희도 그거 많은 경험을 했고요. 이번 하여튼 그런 작업을 하면서 결국은 갈아엎어야 되는 거고요. 그런 부분들을 깔끔하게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안정화된 코드 아니고 어떤 다른 이슈 항상 발생하더라. 그리고 컴파일 최적화를 만큼 이십, 삼십 분 빨라진다는 게 유프리즘이 한 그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십칠로 바꿨던 부분이 불과 몇 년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천오로 썼는데 가장 큰 이유는 아, 그, 그놈의 엑스피 때문이었는데요. 그러니까 고객사가 아직도 엑스피를 쓰는 게 구축형 때문에 그랬거든요. 사실 구축형에서 저희는 클라우드에서도 아직까지 그 설치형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고 WebRTC를 주력으로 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그 설치형 클라이언트를 제공하거든요. 근데 옛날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오는 써보신 분은 알아요. Optimization 키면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분명히 멀쩡한데 최적화 옵션을 키면은 이상한 짓을 하는 게 있어요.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그게 어셈블리어를 딱 disassembly 해보면 그때 이유가 밝혀집니다. 컴파일러가 실수를 해가지고 최적화를 잘못해가지고 잘못된 거로 순서를 바꿨거나 빼먹거나 이렇게 해서 오류가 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래서 어 저희는 한동안 최적화 옵션을 키지 않았고 불과 이 옵션을 킨 게 얼마 안 됐어요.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십칠 가서 켰어요. 그 전까지 옵션 하나도 안 켰습니다. 최적화 옵션을. 디버깅 이슈도 있었고. 근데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빨라지죠. 당연히 빨라지고. 근데 해봤는데 이천십칠 같은 경우는 뭐 이천십구는 저희가 아직 그 넘어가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 방대한 코드를 에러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믿어도 될 것 같습니다. 최적화 옵션 믿어도 될 거고 잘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 정도의 코드량에서 이상이 없었다면 아마 웬만한 건 아마 이상이 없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고요. 자, 병목 형상 제거인데 이건 진짜 최적화의 연장선이고요. 뭐 그게 프로파일링을 하든 하는 건데 여기서의 가장 큰 핵심은 예, 두 번째입니다. 락은 비싼 비용을 유발한다. 수반한다. 아, 락을, 락은 정말 함부로 쓸 게 아니다. 조심해야 된다. 는 거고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고수분들은 아니 뭐 기본 언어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들을 쓴 거고요. mutex, mutex, semaphore, 그다음 critical section 있고 spinlock 있고 lock free 있고 이렇게 있는데 아마 위에 있는 두 줄은 아마 뭐 웬만한 사람 다 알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pinlock이나 lock free 같은 경우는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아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좀 설명드리면은, 네, 이거를 좀 가기 전에 설명드리면은 일단 속도적으로 해보면 mutex보다 critical section이 한 세 배는 빠릅니다. 예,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해보면 세 배는 빨랐고, 근데 spinlock 같은 경우가 더 빠르다고 얘기합니다. spinlock은 이제 lock free 기술로 해서 뭐 카스를 이용해서 결국은 하는데 이게 가장 빠르다고 하는데, 예, 이, 이후에 설명하겠습니다. 뭐 가장 빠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 근데 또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그리고 CAS 대용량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lock free입니다. 이걸 안 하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개발한다? 아, Go language라든지 다른 거를 사용했을 땐 예외입니다. 그거는 그 영역이 다른 영역이고 C C 로 한다고 하고 했을 때는 반드시 넘어야 될 벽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가장 핵심되는 건 카스가 있습니다. 카스는 기본적으로 씨피유에서 지원을 합니다. 아, 이 부분을 이게 없으면 이게 없으면 지금까지 운영체제 삼십 비트 멀티 운영체제, multi processing, multi threading이 불가능합니다. 운영체제에서 이게 없으면 구현이 안 돼요. 운영체제가 구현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씨피유에서 지원하는 명령어이고요. 근데 이게 lock free를 하면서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같은 메모리 주소를 대상으로 액세스와 했을 때 보호가 되는 건데 이거를 의미상으로는 값을 비교하고 값을 예, 바꿔주는 거죠. 이게 이게 이걸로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로 이거 하나로 어, 모든 이제 운영체의 그 핵심 기능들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lock free의 핵심 부분이고 spinlock을 결국 이 CAS 갖고 이용을 하는데, 네, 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게 잘못된 CAS 사용례인데 이런 거예요. 인터넷 또 달아있는 거 한번 그냥 긁어서 읽겠습니다. 물론 거긴 타이틀은 잘못된 예라고 써있진 않아요. 그 spinlock을 이렇게 쓰면 된다고 하는데 이걸 적용해서 multi threading에 적용하면 바로 바로 문제 터집니다. CPU 백 칩니다. CPU. 아. 왜 CPU 백 치냐면은 thread에 대한 기본 깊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 Context switching을 일어나가지고 결국 이 무한 루프 while문 돌면서 모든 그 해당 코어의 씨피유를 다 소비합니다. 아, 절대 사용하지 않아야 될 코드예요, 이거는. 어, 그리고 CAS, 카스를 사용할 때 그 이걸 이제 spin lock이라고 예, 설명을 하는데요. 카스를 이용해서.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스, 그 spin lock을 이용해서 여기다 sleep만 추가하면은 결국은 한 여덟 번이든 한 열여섯 번이든 한 수십 번 정도만 이걸 시도하고 그 다음에 sleep 일 이런 식으로 뭐 microsecond든 아니면 더 낮은 작은 숫자 단위로 하든 nanosecond를 하든 반드시 sleep은 해줘야지 다음 thread로 자기 코어의 thread에 대한 그, 그 씨피유를 소비하, 덜 소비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사실 critical section과 구현 방법이 사실상 동일해집니다. 속도가 비슷하게 나와요. critical section과 그렇게 했을 때 구현의 spin lock과 결국 사실 그런 거랑 하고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참 쓸 수 없는 코드다 아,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에이 problem이라는 걸 한번 겪게 되는데요. 제가 아, 이거 할 때 무심코, 무심코 그냥 lock-free를 그냥 공부하고 아 이걸 적용해야지 해서 해, 처음 했을 때 아, 무심코 짰어요. 짰고 다 해서 딱 했는데 아 역시 선배 개발자들은 참 대단하고요. 아, 근데 이 문제를 제가 그대로 겪었어요. 그대로 겪었고 아 이게 예, 그 괜히 괜히 존재하지 않는구나. 어, 존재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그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 개념은 이렇습니다. 그 에이비에이 problem이란 게 뭐냐면 lock을 걸지 않고 이렇게 그 어떤 스택을 구현한다고 했을 때 여기다가 저 A란 거를 이제 여기다가 넣습니다. 넣고 하는데 그 저기다가 다시 그 사이에 짧은 사이에 다시 두 개의 노드가 추가되고 다시 빠지고 한, 할 때 그 잠깐의 씨피유 그 명령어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요놈 여기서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가지고 이 사이에 다른 thread가 두 번 pop하고 다시 새롭게 A를 내가 쓰려고 하는 걸 넣는, 사, 넣는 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이게 이거 이게 에이비에이 problem이고요. 어, 저는 그냥 그 카스를 이용해서 linked list를 구현하는데 무심코 구현했다가 제대로 제대로 당했고요. 어. 네, 빨리 끝내라고 하셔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끝났어요. <laughs> 네, 끝났고요. 그, 아, 유프리즘은, 아, 일단 뭐 많은 거를 좀 전달해드리고 싶고 뭐 이런 건 있었지만 뭐 시간도 있고 제가 급조해서 만들었다 보니까 하여튼 유프리즘은 요즘 시장이 확실히 열린 걸 진짜 체감하고 있고요. 그거는 앞으로 뭐 화상회의든 아니면 그 WebRTC, 특히 WebRTC로 인해서 너무나 환, 좋은 환경이니 많은 후배 창업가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도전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시장은 열렸으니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시장은 열려있고 기회도 많고, 어, 이제는 믿고 시장이 되니까 믿고 도전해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저희 유프리즘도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